우리가 지적장애 관련돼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지적장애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보통 심리라고 표현을 해보죠. 심리가 이미 장애가 생긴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냐면 혹시 그 심리 발달 과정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영 세에서부터 오 세까지는 뭐라 했어요? 생존기예요. 이미 생존기는 지났어요. 아무리 지적장애라고 해도 생존기는 지났어요. 누군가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어쨌든 살아있어요. 자, 그러면 오 세에서부터 십삼 세는 관계 적응기예요. 자, 그 다음에 십삼 세에서부터 이십 세까지는 자아형성기예요. 그 다음에 이십 세 이상은 실현기죠. 자, 그런데 한번 보세요. 지적장애가, 이 지적장애인이 어디에 지금 머물러 있는지를 한번 보세요. 대부분 다 여기 머물러 있어요. 여기. 여기에 대부분 머물러 있다. 이쪽으로 나가지 못하는 게 지적장애인이에요. 그러다 보니 뭘 가냐면 지적장애인들에게 자아형성을 하고 자아실현을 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자꾸 이걸 요구하게 되니까 애들이 거부반응을 느끼는 거예요. 그럼 이 아이들한테 필요한 게 뭘까요? 이 사람들에게 나이가 삼십이든 사십이든 오십이든 관계예요, 관계. 자, 그러다 보니까 뭘 가냐면 그 아이와의 관계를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아이와의 관계성. 자, 그런데 우리가 지난번에 남자를 다루는, 아이들을 다루는 방법, 그리고 누구? 남편이 됐던 아니면 나이든 할아버지가 됐던 누가 됐든 간에 다룰 때는 우리가 웃는 표정이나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어요. 그거 왜 그래요? 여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때문에. 그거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 관계 적응할 때는, 관계 적응은 인간관계에 관련되는 부분만 적응이 가야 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입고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럴 때 나에게 이 사람은 좋은 관계, 나쁜 관계, 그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과 연결을 해서 좋은 관계일 때는 잘 따라요. 그런데 뭔가 나한테 안 좋은 게 들어오면은 그러면 거부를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피곤해지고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인간관계를 어떻게 좋게 하느냐, 그것만 연구를 하면 돼요. 그렇다고 지적장애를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 이쪽으로 못 간다 해서 무시하는 게 아니고 인간관계에 적응을 하면서 여기에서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선천적이 됐던 후천적이 됐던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에 머물러 있다면 이 사람을 케어를 해야 된다 그러면 케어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왜 부모가 됐던 아니면 시설이 됐던. 그러면 케어를 하려고 그러면 내, 안, 그러면 이걸 모르면 내가 너무 힘들어져요.
자꾸 자아 형성을 하도록 만들려고 들고 자아 실현을 하도록 만들려고 들기 때문에 힘들어지는 거예요. 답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안 좋아지는 거예요. 자꾸 뭘 시켜. 귀찮아, 귀찮게. 그러면 그 다음부터 싫어해. 자꾸 이거 하자 그래. 난 싫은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자꾸 하려고 드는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적장애인들은 특징이 인간관계만 가면은, 인간관계 그것만 가면은 전혀 문제 안 생겨요. 그러다 보니 뭐가 만들어지냐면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지적장애인한테 관계성이 좋으면 그 사람 따라간다니까? 그냥. 그래서 이 관계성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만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돼. 관계성만 회복을 시켜놓고 관계만 정리정돈이 되게 되면 아무 문제 안 생겨요. 근데 대부분들 자아형성과 자아실현에 관련되는 걸 요구를 하죠. 그래서 자기 자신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지적장애인들은 특징이 뭐냐면 그걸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우리와 같은 그런 상황으로 살아갈 수가 없다고요. 그렇다 그러면 그걸 인정을 해줘야 돼요. 이제 인정을 안 하게 되니까 자꾸 그걸 뭔가를 하려고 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조금씩 왔다 갔다 이러다 보면 여기 조금 더 지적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개선이 되는 그런 효과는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해두게 되면은 항상 뭘 가져야 되냐면 지적장애인은 지체장애하고 좀 약간 틀려요. 그러니까 지적장애인은 오 세에서 십삼 세 사이에 머물러 있어요. 대체적으로 그래요. 대체적으로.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두시면 됩니다.